호빠 선수가 공사 치는지 안 치는지 정확하게 아는 법 내가 지금 얘기해줄게. 그러니까 너네들의 이론 교육이야. 이거 알면 공사 안 당해. 첫 번째, 호빠 선수는 <clears throat> 생각보다 돈을 뒤집어지게 벌지 않는다. 한 달에 막 500 벌어 1000만원 벌어 이런데 그렇게 버는 사람 없어. 그렇게 버는 사람 초이스 100명 하면 한 명 할까 말까야. 애들 다 벌어봤자 2, 300이야. 많이 벌면 400. 두 번째, 평균적으로 잘 벌면 450에서 500 버는 건데 그게 1%래. 그럼 너네들이 선수를 봤을 때 내가 당장 안 앉히면 다른 여자들이 이 선수를 뺏어갈 거야. 너무 잘생겼어. 얘 당장 연예인 기획사에서 명함 내밀어야 돼 라고 할 정도 외모야? 아니지. 그러면 그 선수는 그 가게에서 상위 1%는 아니다 라는 소리지. 그치? 오케이? 여기까지 얘가? 호빠 선수는 뒤집어지게 벌지 않는다. 선수의 왁구가 막 연예인처럼 막 뒤집어지게 잘생기게 아닌 이상은 그 선수는 상위 1%가 아니다. 오케이? 여기까지. 세 번째, 상위 1%가 아닌 애들은 돈을 거기서 거기로 벌 텐데 술집 그냥 호프집에서 서빙하는 것도 요새는 250에서 280 벌잖아. 그러면은 호빠 나가면 220에서 250 버는 애들이 파다한데 돈을 어디가 더 잘 벌어? 막말로 막노동이 돈을 더 많이 벌겠지. 벽돌 나르는 게 돈을 더 벌어요. 예를 들어서 가족이 아프다 그러면은 너네들 같은 경우 한 푼이라도 더 필요하면 호빠를 일할 거야? 아니면 벽돌을 나를 거야? 벽돌을 나르겠죠? 가족이 아프다면? 예를 들어서 내가 초등학교 또 남동생이 있는데 초등학교 남동생을 초등학교를 꼭 보내야 돼가서 급한 돈이 필요해. 그럼 호빠를 나가겠니? 아니면 힘든 일을 하겠니? 힘든 일을 하겠죠? 그쵸? 오케이? 잘생기긴 잘생겼는데 그렇게 뒤집어지는 게 잘생기진 않았고 그냥 내가 안 앉혀도 다른 애들이 안 칠 것 같긴 한데 그렇다고 뺏길 정도로 아쉽진 않은 얼굴이고 잘생기긴 잘생겼는데 매력은 있는데 그렇게까지 매력 있는 건 모르겠고, 그리고 호빠로 왔는데 처음으로 나한테 이렇게 잘해주는 사람 처음 만나갖고 끌리긴 하는데 이게 과연 얘가 그 다른 사람들도 이렇게 설렐 만한 외모인가 생각을 해보고, 여기서 그 다음 문제, 과연 얘가 그렇게 힘들면 호빠에 출근을 할까? 그러면 결국은 뒤집어지게 잘생긴 애가 힘들다 그러면은 걔는 진짜 돈이 필요한 걸 수는 있겠지. 다른 손님들이 뺏을 수도 있으니까 공사 당해줘도 내가 이만큼 명예적인 손님이고 돈을 많이 쓰는 손님이기 때문에 너는 나를 계속 잡고 있어야 되는 암묵적인 의미로 퉁칠 수는 있겠지만, 애매모호한 선수들이 어디서 돈이 필요하대, 가족이 아프대, 그러면 호빠를 일을 할까? 술 먹는 일을 할까 과연? 지금 이 얘기를 들어봤을 때 선수의 와꾸로 생각해봐. 공사를 나한테 치는 걸까 안 치는 걸까? 치는 거죠. 뭔 말인지 알았죠? 근데 10명 중에 10명 다 그렇게 생각해. 근데 내가 안 친 선수는 그럴 만한 성격을 가진 애가 아닌데? 이렇게 당하는 거야. 내가 안 친 선수는 그렇게 나쁜 애는 아니던데? 그렇게 다 당해요. 자기는 다르다고 믿으라고 하던데요? 아가리 닥치라 그래, 씨발. 아니, 그러면은 도와달라 그러면은 돈을 빌려준다 그래. 그리고 돈을 빌려준다 그랬을 때 차용증을 내밀어. 예를 들어서 1,000만 원 필요해? 1,000만 원 땡겨줄게. 언젠간 갚으려고 빌려달라는 거 맞지? 이러면 맞아요 이러겠지. 그럼 차용증을 조용히 이렇게 내밀어. 여기다 지장 찍어 1,000만 원 빌려줄게. 이러면 되잖아. 근데 안 찍을걸? 그럼 담배 하나 물걸? 똑같아. 담배 이렇게 하나 물면서.
아 씨발 이럴걸? 그러면 왜? 이러면 진짜 이딴 식으로 해야 돼? 이래. 그럼 왜? 이러면 누나랑 나랑 사이가 이 정도밖에 안 돼? 이 정도밖에 얕어? 내가 이런 것까지 씨발 찍어줘야지 내 진심을 알겠어? 개씹지랄하고 10명 중 10명 다 이러다. 오히려 화를 내. 그럴 때 나는 불안한데 막 이러잖아. 그럼 모텔 가자 그래. 잠자리 해주려고. 그럼 모텔 가잖아. 그럼 잠자리 갖고 사랑한단 말 계속 해주잖아. 사랑한단 말 일부러 계속 해줘. 자기가 진심으로 느껴지게. 사랑해, 너밖에 없어 이런 얘기 하잖아. 그러면 얘가 진짜 진심인가? 이렇게 생각을 하는 사람들이 몇몇 있어요. 이런 쓰레기들 조심하셔야 돼. 뭔 말인지 알지? 예. 이렇게 꿀팁인 방송이 어딨어. 지금 시간에, 이 아침 시간에. 안 그래? 참 유익한 방송, 강학두 방송. 응?